STUDIO LTS.
오늘은 쿠팡의 로켓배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은 이용해 봤을 쿠팡의 로켓배송. 로켓배송은 밤 열두 시 이전 주문 시 그 다음날 배송해주는 서비스로 유료 멤버십 서비스인 와우멤버십 월 구독료 사천구백구십 원이면 무제한 로켓배송, 무료 반품, 오티티 서비스 쿠팡플레이까지 제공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이렇게 이용 규모가 커지자 와우멤버십 요금을 기존 이천구백구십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인상에도 부담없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배송료 부담도 적고 가성비 갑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편리한 서비스임에도 분명 단점은 존재합니다. 쿠팡 이용자라면 한두 번 겪었을 물품 파손입니다. 내가 주문한 물건이 쿠팡 앱의 알람을 통해 이러한 사진을 보게 된다면 기분 좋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번에 주문한 물건이 플라스틱 재질의 제품인데도 터져 있는 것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 박스는 터져 있고 용기 안에 액체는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류센터에서부터 잘못됐을까? 쿠팡의 물류센터에서는 쿠팡 직원이던 쿠팡 플렉스던 본인이 배송한 물건이 파손되었는지 확인을 하고 배송 물건을 실어 배정된 지역으로 배송하게 됩니다. 특히 액체류인 경우 본인 차량이 액체에 훼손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문제는 바로 정해진 시간에 배정된 물건을 소화하기 위해 또는 더 많은 물건을 배송하기 위해 배송 물품을 문 앞 또는 정해진 위치에 운반하고 인증사진을 찍게 되는 과정에서 발생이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도 물건을 집어던져 파손되는 경우를 뉴스나 유튜버를 통해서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는 쿠팡의 문제만이 아닌 택배업의 전체적인 문제라 생각합니다. 본인 물건이 아니라 짐짝처럼 집어던지게 되면 물건을 받는 입장에서 그 책임은 누구에게 물어야 될까요? 이번 같은 경우는 개인이 개인에게 보내는 물건이 아닙니다. 쿠팡에 물건을 주문한 것이고 쿠팡에서 직접 배송하는 제품들입니다. 배송을 빨리 끝마치겠다는 욕심이 결국 이러한 문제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쿠팡 플렉스에 대해서도 파손에 관련된 제도적 장치를 좀 더 강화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유리 제품도 아닌 플라스틱 재질의 용기인데도 파손되었다는 것은 물류센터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배송 직원의 배송을 빨리 끝마치겠다는 욕심이 만들어낸 결과물일까요?
STUDIO LTS.